이렇게 뿌리고 그러면 코로나도 예방은 돼.
그게 뭔데?
이게 이제 물이야. 물에다 뭐 좀 탔어.
그래?
응.
그거 너무 간지러워서.
응, 어쩐다니 이거.
근데 이거 뭐야 진짜?
응, 그거 물이다니까. 소독약.
소독약?
응, 응.
알코올?
알코올 아니고 비슷한 거 더 좋은 거 가라앉는가 봐봐. 아이고 우리 이쁜 미나루 있어. 세상에 어찌 아까 그한테 긁었구만. 괜찮아 이제 이렇게 하면은.
<laughs> 이거 효과 있는 거 맞아?
응?
이거 효과 있는 거 맞아?
모르겠어. 나도 처음이야 이게. 어떤 사람이 그 가루를 나는 샀었어. 근데 대밭으로 못을 뜯어 갔는데 모기가 그렇게 많대요 거기는.
응.
근데 그 가루를 이렇게 바르고 들어갔대요. 그랬더니 하나도 안 물더래요.
음. 그래?
분말. 근데 이렇게 된 놈을 그냥 이사하면 싹 버리라 했어. 할아버지한테.
에이, 아깝다.
아깝네 좀. 응, 응.
그걸 여기 딱 뿌렸어야 되는데.
그런 게 딱인데. 응. 뭐 이렇게 하면 알았어.
<laughs> 그래도 할머니가 뿌려줘가지고 이렇게 다 곧 낫겠다.
응, 이제 한번 봐봐. 한번 봐봐. 괜찮은가 이제 한번 봐봐.
내일 아침에 가라앉았으면 너무 좋겠다.
좋겠다. 응, 응, 좋겠어.
그치? 이거 뭐.
미나야, 이 다리 어떻게 이렇게 모기를 많이 물려서.
할머니 너무 어색해요.
아이고, 미나 뭘 발라야 되지? 나 그거 모르겠네. 고생했다. <laughs>
할머니 너무, 너무 어색해.
할머니도 엄청 어렸을 때 많이 물렸네. 그때는 몰랐어. 그냥 지나갔거든. 알았지?
할머니 너무 어색해.
어, 어색해. 그냥.
아.
아니, 그냥 그래도 그렇게 해요. 그게 어색하지 않아요.